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오늘의 블프 브랜드 바로 미니멀의 끝판왕 윗입니다. 미니멀인 것만큼 특별한 설명 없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윌 카라 헤비 블루종 블랙 라지 사이즈입니다. 소프트한 터치감의 원단감을 가지고 있는 트윌 카라 블루종입니다. 블루종을 보시면 요 결감 보이시나요? 사이드로 들어가는 주머니 라인, 헤비 블루종에 맞게 어깨 라인도 길게 빠지면서 몸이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밑단 밴드, 소매 조절 잘 들어가 있고 블루종 특히 트윌 소재감은 이너에 러프하게 들어가면 좋은데 셔츠 입어주면서 밑단만 단추 풀어주고 툭툭 풀어서 입어줘도 좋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팬츠의 디테일들을 노출해가면서 코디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트윌 헤비 블레이저 블랙 라지 사이즈입니다. 은은한 광택감의 원단감, 여유로운 실루엣, two button 연임, 어깨 쪽 와이드하게 빠지면서 전체적인 실루엣은 조금 스탠다드하게 좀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블레이저는 무조건 깔끔하게 입을 필요는 없고 이번에 찾은 스타일링 중 하나가 넥라인을 답답하지 않게 조금 연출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블레이저는 넥라인이 꽉 차 있으면 조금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트윌 소재감과 풀어헤친 셔츠와의 넥라인이 고급스러웠습니다. 블렌디드 숏 블루종 차콜 라지 사이즈입니다. 소프트하고 탄탄한 터치감, 이 아이템에서는 특히 밑단에 블랙 포인트가 눈에 띄었는데 두껍게 잡아주는 밑단 라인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주머니 라인과 직선적으로 길고 크게 잡히면서 얼굴도 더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딥한 차콜 색감과 네이비 톤이 잘 어울리고 데님 같은 것도 좋긴 하지만 비슷한 원단감을 살려서 겨울철에 충분한 코디도 추천드리고 미니멀의 감성을 살려서 카펜터 팬츠를 매치해보셔도 좋아 보입니다. 저는 핏을 조금 크게 가져가면서 maxi한 느낌을 보여주고자 했는데 팬츠도 맞게 조금 크게 크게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탠다드 하이넥 집업 니트 블랙 M 사이즈입니다. 골지 하이넥 two-way 지퍼 소프트한 터치감의 메리노울 혼방 아이템입니다. 딱 보자마자 아, 깔끔하다. 이게 바로 윗이 아이템을 전개하는 방식이지. 윗이 특히 깔끔한 아이템 중에서도 정말 군더더기 없는 라인들을 잘 뽑는데 지퍼를 다 올리기보다는 살짝 내려주면서 카라를 높게 연출해주는 게 하이넥의 매력인 것 같아요. 코트나 자켓 안에 입어주면서 보온성은 물론이고 넥라인의 디테일들을 줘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클래식 체크 셔츠 브라운 M 사이즈입니다. 원포켓과 소프트한 브라운 톤, 저는 요거 룩북에서의 그냥 이 조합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화이트 중심의 셔츠 풀어서 이렇게 코디를 해주니까 시원해 보이면서도 깔끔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색감이 사실 다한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예쁘고 이너 화이트 티 입어주고 룩북처럼 화이트 팬츠, 근데 살짝의 디테일이 있는 팬츠로 매치해줘도 좋고 어두운 계열하고는 뭐 너무 잘 어울리네요. 지금 딱 입기 좋은 여기에 뭐 아우터 하나 툭 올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너로도 좋고 단품으로도 좋고. 스트라이프 라인 티셔츠 블랙 M 사이즈입니다. 골지의 결감이 매력적인 라인감이 돋보이는 블랙 티셔츠입니다. 우선 신축성이 적당히 있어서 몸을 감싸는 실루엣 보여주고 팔을 올려줘도 고정력이 좋았어요. 이 부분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팔을 올려서 코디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우선 단품으로의 활용도 좋긴 하지만 이젠 날이 너무 추워져서 이 위에 트윌 카라 아우터를 매치해줬습니다. 트윌 소재감과 또 세로의 라인감이 또 만나니까 소재감뿐만 아니라 패턴감으로도 감도를 올릴 수 있겠더라고요. 특히 아우터를 풀었을 때 중앙에 길게 내려오는 라인감이 너무 섹시했습니다. 와이드 카펜터 데님 팬츠 블랙 라지 사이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정말 많이 활용을 했을 거예요. 그 뜻은 너무 예쁘다. 와이드한 실루엣으로 카펜터 주머니 라인 그거에 맞게 적당한 러프한 텍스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뒷주머니도 크게 연출되면서 유니크함을 보여주고 밑단이나 핏을 딱 잡아주는 두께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셔츠들과의 조합도 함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러프하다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렇게 블레이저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 라이트 블루 라지 사이즈입니다. 스트레이트한 핏감, 밑단, 후면 포켓 스티치 라인 포인트의 데님 팬츠입니다. 아, 윗이 이런 브랜드였구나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게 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미니멀한 실루엣의 중간중간 포인트가 매력적인 브랜드 바로 윗입니다. 스몰 포켓 화이트 티셔츠에 브라운 체크 셔츠, 옆에서 봤을 때 요 데님 색감, 밑단에 스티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요 신발에 얹어지는 주름감이 너무 예뻤습니다. 오늘 쭉 소개해드린 아이템들과의 조합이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라 이런 좀 기본적으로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휘뚜루마뚜루 잘 활용을 해주실 것 같아요. 미니멀 하면 생각나는 브랜드 바로 윗의 블프 기간 또 꿀템 8가지를 한번 추천을 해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아니 모든 브랜드에서 그렇듯이 제가 직접 select을 해서 또 추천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믿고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구독자 이벤트 또 빠질 수 없죠. 스탠다드 하이넥 집업 니트 M 사이즈 총 3분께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아, 저는 요 코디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추첨을 해서 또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